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5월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 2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에베소서 6장 1절 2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매일 아침마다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임을 기억하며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한신 어린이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많은 어린이들이 부모님을 잃고 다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으로 많은 어린이들이 부모님을 잃고 다치고 있습니다. 고아가 된 아이들의 마음이 예수님 사랑으로 치유되고 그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도록 그 땅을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 이제 5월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한신 어린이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다가오는 6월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